예, 안녕하십니까. 성경 속 역사 문화. 오늘은 분열왕국 시간입니다. 예, 지난번에 분열왕국 그 북이스라엘 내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은 남유다 들어가서 좀 길어가지고 남유다 왕들에 대해서 1편, 2편 나누고, 그 다음에 남유다의 선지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남유다의 초대 왕인 르호보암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아들로 이름의 의미는 백성을 번성케 함. 하지만 실제로는 백성을 분열하고 억압한 그런 왕이기도 합니다. 아버지인 솔로몬에게서 보고 배운 것인지 그 왕비가 18명, 후궁이 60명이었다고 합니다. 역대하 11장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 기록에 의하면 아내 중에는 유다 족속도 있고 이방 족속도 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역대하 11장과 열왕기상 14장에 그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역대하 11장 거기에는 르호보암이 3년 동안 다윗과 솔로몬의 길을 행하였다라고 하면서 좋게 이야기를 합니다. 17년간 통치기간 중에는 더러 바른 길도 가려고 했음을 알 수가 있겠죠. 하지만 우상숭배 등은 그 아버지 솔로몬이 이방 여인과 이방 문화를 받아들인 것하고 대동소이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열왕기상 14장 27절부터는 그 르호보암의 악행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 다음에 두 번째 왕은 르호보암의 아들인 아비얌입니다. 역대기서에는 그 아비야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르호보암이 압살롬의 딸 그 미가야와 낳은 세 아들 중에 장자입니다. 2년간 그 왕으로 치리하였지만 수많은 첩을 거느리고 아버지와 같은 그 문란한 그 왕궁 생활 그리고 이방신을 섬겼습니다. 열왕기상 17장 그리고 역대하 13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왕이 이제 아사왕입니다. 아사왕에 대한 기록은 역대하 14, 15, 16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열왕기서에는 열왕기상 15장에 다소 이제 간단하게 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41년간 치리한 거에 비하면은 그 치적이 간단하게 되어 있죠. 열왕기상 15장 11절에 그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역대하 1장에는 종교개혁을 단행한 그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3대째 아사왕에 와서 이제 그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말씀이 되어 있는데, 그는 당시 유대 전국에 들키고 있던 그 남창과 여창을 다 소탕을 하고 아세라 여신과 남근 등의 우상을 모두 제거하고 이를 숭배하던 할머니이고 압살롬의 딸 미가 마아가도 그 추방을 하였습니다. 아울러서 예루살렘 성화를 열어서 신앙 부흥 운동까지 했습니다. 역대하 15장 15절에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7기간 중에 이집트인 애굽 그리고 에디오피아인 구스와 두 차례 전쟁을 치르는데 다메섹 왕 벤 하닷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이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않은 거죠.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지 않은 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데 그거를 인정하지 않은 죄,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하려는 죄, 그 죄를 지은 것입니다. 아사왕의 이러한 잘못된 잘못을 선견자 그 하나니가 지적을 합니다. 이에 아사왕은 하나니를 옥에 가둬줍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이러한 내용이 역대하 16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아사왕의 아들인 여호사밧이 25년간 치리를 합니다. 여호사밧 이야기는 역대하 17장에서 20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인 아사왕의 종교개혁 정신을 이어서 국가를 부흥하고 국력을 신장을 하지만 문제는 뭐가 있냐면 북이스라엘, 이방 신을 숭배하는 북이스라엘이죠. 북이스라엘의 아합왕, 지난 시간에 아합왕이 얼마나 악독한 왕인지 말씀드렸죠. 북이스라엘의 아합왕과 동맹을 맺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게 됩니다. 이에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로부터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것이라는 얘기를 듣습니다. 또한 아들 여호람에게 왕위를 물려주는데, 아들 여호람에게 왕위를 물려주는데 무슨 문제가 있느냐? 여호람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이세벨 사이에서 난 딸 이달랴와 결혼합니다.
성경에 나옵니다. 여호사밧은 역대하 20장 20절에서 너희는 너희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라는 말도 할 정도였습니다. 20장 30절에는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은 이렇게 주님과 함께 하는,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왕이었는데 그 아들한테 왕을, 여호람한테 왕을 물려주는데 여호람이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 이세벨 사이에 태어난 딸 이달리아하고 결혼시킨 거죠. 이방 족속의 왕의 딸, 그것도 악독한 <laughs> 왕의 딸, 아합 왕의 딸하고 한 것입니다. 친교 정책을 그렇게 한 겁니다. 북이스라엘하고 친교 정책을. 하지만 그는 그 여호사밧이죠. 한 당을 제거하지 않는 잘못을 저지르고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하시야와도 교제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하시야 왕은 아합 왕의 큰아들인데 그 열왕기상 16장에 아합 왕은 22년 동안 북이스라엘 왕으로 재임하였고 매우 악한 왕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 활동한 사람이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잘 알고 계시는 엘리야. 당시 북이스라엘의 아합이 과거 아람에게 뺏겼던 길르앗 라못을 되찾기 위해서 군대를 동원하는데 여호사밧에게 지원을 요청하게 됩니다. 친북이스라엘 정책을 펼친 여호사밧, 유다의 왕이죠. 여호사밧 왕은 역대하 18장 3절에서 나는 당신과 다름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라고 할 정도로 북이스라엘과 매우 친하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동참합니다. 여호사밧의 잘못이 여기 있는 거죠. 북이스라엘하고 친교 정책을 펼친 것, 그것도 아합 왕하고 악독한 아합 왕, 이방과 음란한 왕. 당시 선지자인 미가가 이 전쟁은 실패할 것이라고 예언을 합니다. 결국 아합 왕은 전투에서 화살에 맞아 죽게 되죠. 좀 전에 말씀드린 듯이 여호사밧 왕이 죽은 다음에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됩니다. 누구랑 결혼했다고요? 왕위에 오른 후에 5년간은 아버지 여호사밧이 섭정을 하였고 실제 7위는 8년간 하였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 아합 왕의 딸 아달랴를 왕위로 삼아가지고 장인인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악한 행실을 그대로 배워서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자기 형제를 죽이고 이스라엘 방백도 죽이는 민심 이반의 그 악정을 행합니다. 역대하 21장 12절에서 15절에 나옵니다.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의 악행의 심판을 경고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엘리야의 예언대로 중병을 얻어서 2년간 고생하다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여섯 번째 왕이 아하시야입니다. 남유다가 블레셋과 아라비아의 침략으로 여호람 왕가는 대부분 전멸합니다. 막내인 여호아하시만 살아남아가지고 22살에 왕이 돼서 1년간 치리를 합니다. 예후 장군이 반란을 일으켜서 왕을 살해하게 되는데 그의 어머니는 북이스라엘 아합 왕의 딸 아달랴인 것입니다. 우상숭배와 악행을 답습한 왕이죠. 일곱 번째로 아달랴로 그 아하시야 왕의 어머니입니다. 여호람 왕의 부인이기도 하죠. 친아버지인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본받아서 악행을 서슴지 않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그 여왕이 탄생을 한 것입니다. 근데 그 여왕이 상당히 잔인한 여인입니다. 그녀는 아들인 아하시야 왕이 죽은 후에 자신의 손자들을 모두 죽입니다. 스스로 왕권을 잡은 거죠. 또한 반대 세력을 무자비하게 숙청을 하고 바알 종교를 남유다에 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한 그녀가 무려 6년간이나 치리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손자 중에 요아스를 고모가 빼돌립니다. 고모가 빼돌려가지고 숨겨서 6년간을 길러서 6년 후에 왕으로 세웁니다. 여러분, 남유다의 네 번째 왕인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하고 동맹을 맺어가지고 아들이자 다섯 번째 왕인 여호람이 그 북이스라엘 아합 왕의 딸과 결혼시키는 등의 그 일들이 결국은 이러한 상황까지 오게 된 것이죠. 거슬러 지혜의 왕이라고 하던 솔로몬 왕국의 몰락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방 여인들을 받아들이고 이방 문화와 이방 신을 받아들인 것 아닙니까? 여호사밧 왕도 그리고 아버지 아사 왕도 국정 운영은 잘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을 섬긴 것이 아니죠. 이의 심판이 반드시 있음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덟 번째 왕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요아스 왕입니다. 아하시야 왕의 아들로 아달랴의 손자 학살로부터 빼돌려 숨겨서 자라났습니다. 당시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아달랴에게 반기를 들고 대신 7살의 요아스에게 면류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서 왕위에 오르게 합니다. 이를 막으려던 그 아달랴는 성전 밖으로 끌려나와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요아스 왕은 40년간 재위하면서 바알신전을 파괴하고 여호와의 성전을 수축하는 등 신앙으로 나라를 바르게 세우지만 자신을 왕으로 옹립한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는 신앙을 잃고 타락하고 맙니다. 이를 지적하는 스가랴 선지자를 돌로 쳐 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부하의 반란에 살해를 당하게 되죠. 아홉 번째 왕 요아스의 아들인 아마샤가 있습니다. 25살에 즉위를 해서 25년간 치리를 합니다. 아버지인 요아스를 본받아서 선정을 펼치고 율법을 지키며 잘 치리를 합니다. 하지만 산당을 완전히 철폐하지 않아서 우상숭배를 계속하게 됩니다. 재위 말기에 예루살렘에서 반역이 일어나서 도망하다가 결국 살해당하고 맙니다. 열 번째 왕으로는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있는데요. 웃시야라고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52년간 치리했는데 유다 왕 중에서 가장 유능한 왕으로 평가를 받죠. 웃시야. 선왕인 아마샤를 본받아서 선정을 펼치고 선지자 스가랴의 교훈을 받아서 여호와께 순종을 합니다. 예루살렘의 성벽과 망대를 수축을 하고 수로를 개간해서 평야와 산지에서 가축을 기르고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하지만 요아스처럼, 아버지 요아스처럼 산당은 제거하지 않은 죄를 또 범합니다. 주님께서 축복해서 강성함으로 영토를 크게 확장하기도 하지만 말기에 교만해져서 여호와께 직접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하려고 죄를 짓고 또 문둥병으로 별궁에서 격리 생활을 하게 됩니다. 징계를 받은 거죠. 그리고 아들인 요담이 실제로 통치하기 시작을 합니다. 요담은 25살에 즉위를 해서 16년간 재임을 하게 되는데 사망하고 아하스가 뒤를 잇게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웃시야 왕 치세 말기부터 활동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때부터 이사야 선지자가 나온 것입니다. 남유다의 왕은 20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전반부의 왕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남유다 왕국은 다윗, 솔로몬, 그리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으로 시작해서 나름대로 그 유다의 정통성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방 문화를 물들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북이스라엘과 친교하면서 징계가 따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상숭배죠. 그러한 것에 대가를 치르는 유다였습니다. 남유다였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그 나머지 남유다 왕국의 그 나머지 왕들 그리고 선지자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MDMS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